오늘은 홍성원의 소설 무사와_악사 전체 줄거리 그리고 핵심 정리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김기범이라는 한 지식인의 행적을 통해 격동의 역사에서 지식인이 보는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처신의 문제를 비판하고 있는 소설이다. 특히 독자가 숨겨진 정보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게 하는 추리소설적 기법을 사용함으로써 서술의 긴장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다. 이 작품에서 작가는 무엇보다 김기범을 통하여 혼탁한 사회에서 옳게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아니 시대가 부여하는 개인의 역할을 옳게 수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심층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볼까요? 발단 부분입니다. 어느 날 나는 나오는 거 보니까 1인칭 시점이겠네요. 그죠? 소학교 때부터 친구인 김기범의 사망 소식을 듣는다. 기범이 나가 주례를 서줬던 송종호의 차에 치여 사망했는데 그의 주머니에는 돈과 나의 명함이 있었기에 연락이 온 것이다. 김기범은 타고난 재능과 영민한 두뇌의 소유자로 일본에서 법대를 나온 유학생 출신이다. 나름 지식인이네요. 그죠? 그는 현실주의자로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판단하고 기민하게 대처하는 뭐야? 현실주의자. 분위기가 이상해. 현실주의자로 그 때문에 때때로 주위 사람들을 뭐하는? 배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부정적 지식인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전개 부분 보겠습니다. 경찰은 기범의 신원조회를 포기했고, 신원조회를 포기했다는 건 신원조회가 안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나는 경찰의 지시에 따라 기범의 시신을 가매장한 뒤 손종호와 함께 기범의 고향을 찾는다. 나는 일제강점기 말 징집되어 출정식을 하던 날 친구들과 만세를 부르기 했을 때 선창을 하기로 했던 기범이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여 위기에서 벗어났던 일을 떠올린다. 여기 기범과 관련된 첫 번째 에피소드라고 보면 돼요. 자, 위기, 또 해방 후에는 신문기자로 친일 행위자를 옹호하는 기사를 썼다가 <laughs> 뭐야 얘 테러를 당하기도 했는데 그의 주장은 그들이 반민족 행각을 하면서 마음의 고통, 조금 오버 아닌가? 마음의 고통이 심했을 것이니 인정상 무자비한 처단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이다. 자, 이런 게 이제는 기범에 대한 두 번째 에피소드가 되겠네요. 이러한 그의 유연한 성격은 아내의 불륜까지도 너그럽게 숨겨줄 정도로 파격적이었다.
절정 부분 볼까요? 그리고 나는 기범이 해방 이후 오일규가 정치적 야심을 가지고 민의원에 출마했을 때 김기범은 그의 조직원으로 맹활약을 하다가 상대방의 후보에게 <laughs> 매수돼요. 배반한대요. 이 일로 오일규는 김기범과 절교한 일을 떠올린다. 그런데 일규가 교통사고로 죽자 기범은 무사가 없는 세상에 악사 같은 존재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며 자취를 감춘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김기범은 이 일규라고 하는 사람, 오일규라고 하는 사람을 무시하거나 그런 경우는 아니라는 거죠. 결말 볼까요? 우리는 여러 곳을 수소문하여 그의 근거지인 전라도 K군의 구천동이라는 화전마을을 찾는다. 그곳은 황도인? 이건 또 뭐야? 황도인이라는 호칭으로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이건 또 뭐야? 자신을 버리고 남을 위해 헌신적으로 살아. 뭐야 이건 또? 김기범의 또 다른 자취를 알게 된다. 이건 전해 들은 거죠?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한 게 아니고. 근데 참 인생이 되게 드라마틱하네. 그죠? 또한 나는 황도인으로 살던 김기범이 나를 찾아왔다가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끝나요. 그러니까는 나라고 하는 1인칭 시점이 나오지만 철저하게 누구의 삶? 그렇죠. 김기범이라는 인물의 삶 쪽에다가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그러니까 주인공 시점이라기보다는 관찰자 시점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홍성원의 소설 무사와 악사 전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편 소설이고요. 우의적이고 풍자적이다. 관찰자 시점 얘기됐죠? 세상에 영합하는 지식인 계층 누구예요? 그렇죠. 김기범 같은 계층이죠. 생존 방식 그건 뭡니까? 그렇지. 여기 붙고 저기 붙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비판하고 있다. 한 인물의 행적을 추적하는 무슨 식 구성? 그렇지. X자식 구성. 그러면서 추리소설적 기법도 차용 구성을 취하고 있다. 자, 보겠습니다. 서사 전개 과정과 서술상의 특징이라고 했는데, 일단 서사 전개 과정은 외화, 내화, 외화라고 하는 액자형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외화, 겉이야기는요, 일단 김기범이가 죽죠. 그리고 그의 행적을 수소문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화로 넘어가면서 김기범과 관련한 일화를 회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재고 이게 과거니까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내화에는 몇 가지, 네 가지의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학도병 출범식에서 계획된 거사를 무산시켜버리는 김기범.
광복 후 반민족 행위자를 옹호하는 기사를 쓰는 김기범. 오일규의 선거를 돕다 상대 후보에게 매수를 당하여 그 다음에 오일규를 배신하는 김기범. 오일규의 장례식장에서 오히려 오일규를 그리워하면서 그냥 오열을 터뜨리는 김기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서 이제는 김기범의 이제는 고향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살던 마을까지 가죠. 그게 어디였습니까? 전라도였어요. 전라도 화전마을에서 도인처럼 살다가 나를 찾아오던 중 교통사고로 죽었다 라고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어요. 이 소설은 현재의 시간을 축으로 과거 회상하는 이야기를 삽입하는 액자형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 속 서술자, 1인칭 서술자가 다른 등장인물의 심리를 엿보며 추측하는 과정에서 독자가 숨겨진 정보를 하나씩 찾아가게 하는 추리소설적 기법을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관찰자 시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등장인물의 성격을 대화라든가 묘사와 같이 간접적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특이하니까 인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이름은 정동근, 1인칭 관찰자고요. 김기범과는 동창이고요. 노년의 미대 교수입니다. 김기범, 어찌 본다면 실질적인 주인공이고요. 악사, 무사와 악사 중에 악사에 해당합니다. 요거는 뒤에 가서 또 설명을 할게요. 기지와 임기응변에 능하고 낙관적으로 항상 타인을 위하는 삶을 <laughs> 유지합니다. 근데 타인을 위하는 삶이 배신이야. 강한 자에게 기생하며 살다가 오일규가 사망한 후 시골에서 도인처럼 생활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누가 나와야 돼? 그렇지, 오일규. 오일규는 누구야? 김기범과의 경쟁자이면서 무엇에 해당한다? 무사에 해당한다. 청렴하고 덕망 있는 공직생활을 거쳐 의원직에 출마하나 낙방을 한다. 그리고 장관의 지위까지 오르지만 교통사고로 사망한다. 그리고 난 다음에 김기범이가 울지요. 손종호, 어찌 보면 사건의 제공자이고요. 양심적이며 적극적인 성격의 소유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상징적인 소재와 비유를 통해 효과적으로 인물을 형상화하고 있다. 일단 제목부터 봅시다. 무사 악사 그랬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둑놈아, 억지 쓰지 마라. 이건요, 오일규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장례식장에서의 장면이에요. 미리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와 그 다음에 김기범과 나의 대화 장면인데, 이건 나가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김기범에게. 너는 파렴치범에 불과하지만 일규는 전신으로 세상을 산 놈이다.
네가 아무리 홈을 잡아 흔들어도 일규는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 그랬더니 천만에 나는 안다. 그놈은 운 좋은 섬유 무사에 불과했다. 뽑아본 일이 없는 칼을 차고 질 수 없는 전쟁만 멋들어지게 해온 놈이다. 까고 있죠. 그죠? 그놈이 칼을 뽑았을 때는 누군가가 위기를 제거해서 세상이 더없이 편해진 후이다. 그러니까는 나가자 싸우자 했지만 이미 다 끝난 싸움 가지고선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사의 허풍스러운 참모습이고 무사가 너희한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소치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묻습니다. 그럼 너는 그런 일규를 왜 허공에서 찾는 거냐? 왜 일규가 없어진 지금 살맛이 없다고 하는 거냐? 라고 했더니 뭐래요? 세상은 주인이 필요하다. 광대 같은 주인 말이다. 무대에 누군가가 있어야 할 거 아니겠느냐. 무대를 비워둘 수는 없지 않냐. 한마디로 말해서 배우가 앞에 있어야 된다. 세상에 앞에 나선 사람이 있다. 내가 일규를 필요로 하는 것은 그대가 무대 위에 서서 너희들이 살아가는 간판 구실을 잘 해내기 때문이다. 좋다. 그렇다면 일규 쪽에서는 왜 너를 필요로 한다는 거냐? 그랬더니 뭐래요? 여기서는 그를 칭송할 악사가 필요한 것이다. 무사가 칼을 차고 지나가면 그 뒤엔 누가 필요해? 악사가 필요한 거야. 칼이 허리에서 절그럭거려서 무사는 자기 입으로는 자찬의 노래를 읊을 수가 없다. 악사는 바로 그런 때를 대비했다가 무사의 눈짓이 날아올 때 재빨리 악기를 꺼내 황홀한 음악을 탄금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무사와 악사가 서로를 경멸하면서도 사이좋게 살아가는 우정이다 라고 한다면 이 무사는 결국은 앞장서서 나가는 어떤 지도자. 근데 그 지도자지만 자기가 뭐야? 위기의식을 타개했다라고 하나 사실은 다 끝난 다음에는 약간은 허위적인 지도자 라고 본다면 악사라고 하는 것은 그를 칭송하고 그에 대해서 막 널리 알리는 사람. 어떻게 본다면 언론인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보니까 이 김기범이라는 사람은 여기서 자기 본심이 나타난 거야. 언론인이 됐던 아니면 앞에서 앞장서서 나가는 권력자가 됐던 전부 다 부도덕하고 부정적이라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작품은 되게 풍자적이다. 그 다음에 우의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무사. 무사는 누구? 뽑아본 적이 없는 칼을 차고 질 수 없는 전쟁만 하는 존재이다. 그러면 악사는 누구? 무사 뒤에서 그를 칭송하는 역할을 하는 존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김기범이가 한 말.
그럼 이걸 해석을 한다면 무사란 정의의 목소리를 내야 할 때는 침묵하다가 뒤늦게 정의롭게 행동하는 위선적인 지식인이라고 본다면, 악사는 강자에게 기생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지식인이라고 볼 수 있겠다. 이런 점에서 볼 때 격동의 역사 속에서 부정적 현실에 침묵하고 용기 없는 태도로 살아남기에만 급급한 지식인의 부정적인 삶의 태도를 풍자하고 비판하고 있는 소설이 바로 홍성원의 무사와 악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홍성원의 무사와 악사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